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늘은 시황은 따로 안 보도록 하고요. 일단 어제랑 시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외국인 기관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물량을 확보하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모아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뭐 지수 여러분들은 뭐 괜찮은 조금씩 조금씩 저처럼 따뜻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지수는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지만 어쨌든 야금야금 상승하고 있고, 코스피는 3200을 넘어가고 있죠. 예, 코스닥은 아직 1000을 못 넘어가고 있는데 곧 1000 넘어갈 것 같아요. 예, 어쨌든 큰 상승이 한번 와줄 것 같고, 왜냐하면 기관 물량이 이제 하반기 실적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좀 제가 늦게 끝났어요. 회사 요즘에 늦게 끝나고 힘들어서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풍력하고 이제 5G가 이제 물탈 때가 왔어요. 여러분들 사실 5G랑 풍력 많이 물려 계시죠? 저도 사실 이제 풍력 관련해서 양해를 좀 구해야 될 게 있는데, 일단은 5G는 지금 진짜 저평가되어 있죠. 사실은 요거 말고도 휴대폰 관련주가 있긴 한데, 휴대폰 관련주는 뭐 BH라든지 뭐 인터플렉스라든지 뭐 그 다음에 뭐 코리아 서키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이제 그거 기준으로 이제 하반기 기관이 어느 정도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ITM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부품 관련해서는 하이비전 솔루션, 덕산네오루스 뭐 이런 것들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걔는 휴대폰 관련해서는. 근데 오늘은 그런 거는 이제 아직 큰 물이 들어오진 않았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좀 이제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이제 섹터가 5G와 풍력이다. 지금 보니까 특히 풍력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좀 갈 것 같아요. 5G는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고, 풍력은 좀 제가 봤을 때는 세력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수급의 주체로는 한 20, 30% 정도는 모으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최근에 보면은 이제 유니슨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CS 베어링이라든지 삼강 M&T라든지 뭐 두산중공업이라든지, 두산중공업은 사실은 정확히 얘기하면 최근에 이제 많이 간 거는 이제 원자력 때문이죠. 원래 두산이 원전 관련된 수주로 상당히 많이 갔어요. 그랬다가 이제 원전 탈원전 한다고 해서 다 이제 하고, 다시 이제 원전 한다고 해서 다시 가는데, 결국은 두산중공업이 그것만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수많은 플랜트 사업도 많이 하고 있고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사실 모든 테마는 이제 기세가 죽으면 죽는다고 많이 죽어 있죠. 근데 어차피 다시 이제 원전이 되면 날아갈 것 같고, 이제 그건 이제 다른 얘기고, 제일 중요한 건 풍력이 다시 갈 것 같다. 그래서 유니슨, 그 다음에 삼강 M&T, CS 베어링, 뭐 그죠? 뭐 이런 것들가 최근에 좀 좋아 보이고, 저희는 동국 SNC를 갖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 동국 SNC가 저희가 8,000원대, 8,100원대에 갖고 있어서 지금 손실률이 한 20%가 좀 넘죠. 그래서 지금 저는 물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가 풍력을 5번을 다 샀어요. 원래 5번을 다 사서 저는 이제 10,000원을 털고 내려올 줄 알았는데 사실 못 갔죠. 그래서 다시 한번 물 탈 거라고 생각이 되고 물 탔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5G 같은 경우에도 다시 이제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물 탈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은 아무나 타는 게 아니, 아무 때나 타는 게 아닙니다. 아무나 타는 거래. 아무 때나 타는 게 아닙니다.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이제 머리를 들어 올릴 때 그때 물 타는 거예요. 예, 물은 아무 때나 그냥 뭐 무조건 떨어진다고 여러분들 이제 물 타는 때 요건 좀 참고로 해주세요. 나 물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고점에서 물렸어요. 물렸는데 이렇게 좀 내려왔어. 사실 눌림인 줄 알고 더 갈 줄 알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눌림일 줄 알고. 근데 들어와서 내려갔어. 여기 내려왔잖아요. 더 내려왔어. 이래서 계속 물 타면 이제 난리 나는 거고요. 물 타는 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보통 여러분들 물 타실 때, 왜냐면 여러분들 개미 투자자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렇게 상승을 찍고 또 다른 상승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보통 여기서 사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꺾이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게 전 고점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원래는 손절 타이밍이 맞아요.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지수가 그러니까 종목이 여기까지 왔으면 결국은 여기서 못 가서 사실 여기서 제가 샀으니까 여기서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서 제가 매수 대비 5%에서 뭐 설정하기 나름인데 5%에서 7% 정도가 오면, 예, 사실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손절하는 거 잠깐 좀 얘기 좀 해줄까요? 이제 우리가 이제 종목 기준으로 물론 뭐 변동성이 큰 종목 말고 변동성이 잘 안 크지 않은 종목, 뭐 뭔가 이제 대주주가 뭔가 문제가 없다는 일반적인 종목 기준을 말씀드립니다. 상승을 하려고 이렇게 가는 거는 사실 상관없는데 그런 거 말고 제가 이제 상승을 한번 그렸어요. 근데 다시 눌림이 왔어. 눌림이에요. 눌림인지 아닌지 모르죠. 근데 이렇게 갔을 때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전고점 근처에도 못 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샀죠. 매수가, 여기서 매수해요. 매수해요. 여기서 안 팔았다고 칩시다. 더 갈 줄 알고. 근데 장이 갑자기 안 좋아서 여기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10,000원인데, 그죠? 아, 100원이라고 합시다. 100원인데, 이제 900원까지 내려왔어요. 90원까지 내려왔어요. 내려와 버렸어. 그럼 10% 손실 중이잖아요, 대략. 그러면 사실은 여기서 만 원이래. 90원 되기 전에 93원, 4원에서 사실 손절을 해줘야 돼요, 원래는. 왜냐하면 이게 다시 이렇게 하고 다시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이거는 추세가 꺾인 거예요. 그 추세 꺾인 것 중에 하나가 전 고점을 넘지 못했던 것도 있지만, 전 고점 넘지 못하면 저는 사실은 일단 위험하다고 봐야 된다고 했죠. 전 고점을 넘지 못했던 것도 있지만 그 앞에 전 저점을 뚫고 내려갔어요. 만약에 정말 다시 상승한다고 했으면, 자, 보여드릴게요.
어디까지 가니? 네, 여기서 네, 이렇게 갔죠? 만약에 저 볼게요. 이렇게 전고점을 못 뚫었어요. 네, 내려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다시 여기서 다시 상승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그러면 항상 중요한 건 이 전고점도 중요한데 전저점을 깨지 말아야 돼요. 최소한 유진해줘야 돼. 맞춰줘야 돼. 네, 맞고 다시 올라가줘야지 이 주식은 죽은 주식이 아닙니다. 네, 이런 가능성이 사실 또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 저항이 두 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또 이걸 뚫는데 또 사실 엄청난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쉬운 차트는 아니에요. 일반적인 차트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리고 그렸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전고점을 깨지 못하고 내려왔다고 하면 최소한 전고점까지 근처까지 가지도 못했어요. 내려왔다고 하면 추세가 조금 죽었다고 보시고 두 번, 이게 첫 번째 신호고, 그 다음에 이 저점을 다시 뚫고 내려오면 얘는 사실 손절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셨다 하더라도 이거는 7%, 마이너스 7% 되면 손절각이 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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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 추세가 이어집니다. 다시 여기까지 오더라도 여기서 뭔가 팔 수 있으면 파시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쉽지 않다. 다시 그러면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죠. 보통 이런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얘기하는 게 왜 5G하고 풍력은 물탈 때가 왔나요? 라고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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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했을 때 제가 항상 하락 추세에서 뚫고 올라오는 이 지점에 어떤 수급이 있어야 된다. 누구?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제 요게 시작할 때가 된 거예요. 이제 최근에 풍력하고 5G가 이 지점의 수급이 괜찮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증거로 보여드리면 되잖아요. 잠깐 보여드리고, 그 특징주를 좀 말씀드리면 비나텍, 무리손 에프엔지, 씨젠, 민앤지, 옴니시스템입니다. 다 모든 건 수급으로 봤어요. 예, 수급으로 봤고 굉장히 수급이 좋고, 이런 종목을 안 사면 뭘 살까 사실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한 두 달 전인가 한 달 반 전인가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신호를 좀 줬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제가 요즘에 업무가 너무 바빠요. 그래가지고 안 해서 못하는 건 아니고 사실 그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지금도 정리를 하고 있어요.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뭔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여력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간 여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씩 하나씩 종목을 좀 볼게요. 일단 종목부터 먼저 볼게요. 종목 보고 5G 풍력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은 5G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고 풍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나텍, 아니 뭐 하나씩 하나씩 보시죠.
자, 비나텍부터 보시죠. 자, 비나텍 보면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왔죠. 맞잖아요. 근데 여기를 뚫고 나는 이 지점의 수급 보세요. 아, 이걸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지? 그죠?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차트예요. 이런 거는. 예, 이런 건 안 살 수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이게 제가 이 그림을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얘기가 있어요. 대체 종목을 어떻게 고르시냐. 아, 저는 사실 항상 똑같이 말씀드려요. 항상 똑같이. 뭐냐면 지금 하락 추세잖아요. 이렇게 하락 추세 맞잖아요. 꼭지점 꼭지점 연결하면 하락 추세잖아요. 근데 뚫고 나왔어요. 여기가 맞잖아요. 뚫고 나왔잖아요. 나오는 지점의 수급을 보세요. 외국인 어떻게 이걸 안 살 수가 있죠? 이걸 사줘야 되는 거예요. 6만원까지 간다 이렇진 않겠지만 다시 한번 수소에 대한 부분, 그죠? 중형 캐패시터에 대한 부분을 이제 얘가 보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우리손 에프엔지. 자, 이것도 이 정배열을 뚫고 내려왔죠. 단기 조정 왔는데 조정 왔을 때 지금 수급 보세요. 왜 기관이 어마무지하게 사고 있잖아요. 물론 이거를 보고 아, 패대기 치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기관이 미쳤습니까? 아무데나 패대기 치게? 지금 여기서 샀잖아요. 연태까지 여기서 요만큼 들고 계셨잖아요. 여기서 샀잖아요. 맞잖아요. 여기까지 없다가 여기서 샀잖아요. 고점에 샀다가 지금 여기까지 지금 저점이 내려오는 바람에 기관이 물렸어요. 그럼 일단 아직 평단가까지도 오지 않았어. 기관은. 이제 사서 모아서. 이제 사 모아서 이거보다 평단가까지 저는 살짝 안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데나 패대기 치잖아요. 최소한 올려놓고 패대기 친다. 우리손 에프엔지는 일단은 돼지 가격 상승, 그 다음 여름 뭐 테마랑 연관이 있죠. 그 다음 민앤지. 아, 이런 민앤지 사실은 전고점 뚫고 올라가고 있죠. 큰 상승으로 보면 이제 고점을 이제 이렇게 가고 있는 이제 이평선을 아직 깨지 않고 있는데, 사실 이 지점, 이 지점 샀어야죠. 예, 저희는 사실 이 지점에서 사서 먹고 일자 여기서 나왔는데 다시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샀으면 좋겠는데 지금 수급 보세요. 야, 이런 수급에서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지? 근데 항상 이런 건 아니에요. 내일 뭐 상한가 간다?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근데 얘도 언젠가는 다시 파동상 시세 주기 전까지는 얘가 시세가 아직 안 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한 18,000원 부근까지 올 것 같다. 그때 되면 다시 한번 사시기 바랍니다. 자, 옴니시스템. 자, 이것도 보세요. 똑같아요. 자, 추세 뚫고 올라온 이 지점. 자, 외국인 수급 보세요. 갑자기 연태까지 외국인 수급 없다가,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예, 사시는 게 좋다. 자, 씨젠.
자, 씨젠은 사실은 뚫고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요게 직접 너무 하고 여기서 수급이 동반되지 않았는데 이 조정받을 때, 두 번째 조정받을 때, 사실 요거 보면 저는 요 가격을 지키려고 하는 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싸움들, 그럼 다시 한번 이제 뭔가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거의 또 다 왔다고 보거든요. 얘는 사실 조금 진단키트가 조금 문제가 있긴 하죠. 예, 지금 코로나 거의 끝나는 과정에서 진단키트를 본다는 건 좀 의미가 없는데, 아무튼 요 기준으로 좀 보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좀 볼까요? 저는 사실 종목에서 뭐 유니슨, 자, 유니슨 볼게요. 자, 유니슨도 보세요. 지금 계속 조정 받았다가 자, 여기서 조정 받았잖아요. 받고 지금 이제 박스 상태로 하는데 최근에 보세요. 여기 시세를 아직 안 줬어요. 예. 안 줬잖아요. 박스 장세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사서 모아야 된다는 거지. 또는 CS 윈드나 똑같아요. CS 베어링 윈드. 이것도 보세요. 꾸준하게. 아직 근데 얘는 조금 차트가 안 좋네요. CS 윈드 좀 볼게요. 그러면 뭐 항상 다 가는 건 아니고요. CS 윈드. 얘도 보세요. 지금 아직 안 깠어요. 수급 보세요. 이거보다 더 심하잖아요. 예, 왜 사 모을까요? 예, 저는 패대기 치려고? 아니다. 이거는 뭔가 언젠가 가려고 한다. 얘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삼강 M&D. 자, 최근에 조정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좀 잘못 그렸네요. 이렇게 하고 뚫어내려고 하고 있죠. 수급 몰리고 있고. 자, 동국 SNC. 이것도 엄청 조정받았죠. 복고 나서 이제서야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근데 지금 수급적으로 가장 차트적으로 가장 건 유니슨이네요. 유니슨. 예. 박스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모아가시면 조만간 더 한번 시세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차트고, 제가 봤을 때 뭐 8,000원 간다 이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5,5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5,500, 5,700원까지는 무리하지 않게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사실 5G 볼까요? KMW.
많이 조정받았잖아요. 많이 조정. 근데 지금 한번 시세 주고 기관 살짝 사서 아직 멀었죠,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아까 5G는 좀 멀었다고 했죠. 오이솔루션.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저 오이솔루션은 괜찮잖아요. 이거 봐요. 돌리는데 수급이 좋잖아요. 이런 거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이솔루션 같은 거. 에이스테크. 보세요. 오이솔루션이랑 거의 똑같잖아요. 그러면 주도나 대장은 누구다? 오이솔루션이랑 에이스테크가 될 가능성이 있다. 예. RFHIC. RFHIC. 얘도 수급이 좀 두 번 매집을 했네요. 세 번, 네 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제일 좋은 건 오이솔루션, 에이스테크, RFHIC 정도네요. 네, 이 정도가 좋고 결국은 이제 다시 돌아오고 있다. 지금 엄청 저평가예요. 예, 다시 돌아오고 있다. 물 탈 때가 왔어요. 그래서 한 번에 타지 마시고 꾸준하게 좀 타시면 되고, 저희도 좀 동구 에센시 좀 물을 좀 타볼게요. 지금 5개 좀 모았는데, 5개랑 똑같은 금액으로 한번 탈게요. 그래서 7,000원 초반까지는 좀 만들어서 탈출하는 걸로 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말 괜찮은 종목들을 말씀드린 거니까 보시다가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TJ 뭐 미디어 이런 거 오늘 잘 가잖아요. 예림당 잘 가잖아요. 예, 뭐 제가 잘 가는 종목 얘기해봐야 뭐 합니까? 그죠? 뭐 KT 서브마린, 뭐 민앤지도 한번 먹고 나왔죠. 사실 저한테는 안 가는 종목이 더 마음이 아프지. 잘 가는 종목 여러분들 잘 하시겠죠, 뭐 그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